안녕하세요. 토지공장 창고 전문중개사 지장고입니다. 오늘은 광주 초월에 위치한 백오십 평 창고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광주 지역에서 하남, 서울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물건으로 백오십 평 수도권 창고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물건입니다. 초월읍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오백 평 대지 위에 백오십 평 창고 물건입니다. 높이 칠 미터 구조이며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 트레일러까지 편하게 진입이 가능합니다. 이 물건의 매력 포인트 살펴보시겠습니다. 제일 큰 장점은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다는 점입니다. 물류 창고를 찾으시는 분들이 포기하지 못하시는 조건이 트레일러 진입 가능 여부인데, 트레일러가 편하게 진입 가능하며 광고 효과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초월 물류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광주 아이씨까지는 십 분대 진입이 가능하여 수도권 지역 물류하시기에 교통이 좋습니다. 칠 미터 높이 내부입니다. 삼십여 평을 일, 이 층으로 나누어 사무실도 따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경기 광주 지역에서 하남, 서울과 가장 가까운 초월 물류단지 창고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지장고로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